안녕하세요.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지난번에 저희들 연산 오골계 부화기에서 병아리들 태어나는 거 한번 보여드렸죠. 지금 바깥에는 요즘 뭐 밤기온이 원체 떨어지니까 바깥에 하우스 닭장은 다 지어놨지만 거기 넣어 놓으면은 옛날 어른들 뭐 새바람 불면은 그 말씀하시잖아요. 이렇게 찬바람 불면 병아리는 죽습니다. 그 안에 가온시설도 할 수 있지만은 불편해서 지금 이렇게 저희들 도마뱀 사육장인데 빈 게 한 개 있어 가지고 여기 넣어줬습니다. 제법 많이 컸습니다. 아직 태어난 거 한 마리도 안 죽었습니다. 근데 얼마나 먹어대는 동 사료를 주는 대로 다 먹습니다. 오늘 또 아침에 줬는 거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. 그래서 또 여기 닭사료 또 한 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어휴, 널찍다. 예, 한번 보세요. 정신없이 먹습니다. 정신없이. 먹이통을 좀 큰 걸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잘 먹습니다. 그리고 여기 물도, 옳지, 비켜봐라. 널찐다. 예. 물도 여기 받아가 주겠습니다. 자, 먹어라. 예. 난리입니다, 난리. 얼마나 잘 먹노? 예. 한 모금 먹고 하늘 쳐다보고, 한 모금 먹고 하늘 쳐다보고. 여기 한번 보래요. 여기 꼬랑대기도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꼬리입니다, 꼬리. 이제 깃털이, 솜털이 이제 빠지면서 깃털이 이렇게 막 나오고 있습니다. 빨리 태어난 거하고 좀 늦게 태어난 아이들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여기 한번 보시죠. 예, 요 병아리 보세요. 날개도 날개인데도 깃털이 나오고 꼬랑대기 빼쪽하게 이렇게 태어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에 연산 오골계입니다. 지금 부화기에는 칠면조보다 더 커진다는 계란을 넣어 놨습니다. 그것도 5월 5일 어린이날 깨어날 예정입니다. 이러다 뭐 버섯 농장이 동물 농장 될 것 같습니다. 예. 병아리를 뭐 귀농하시는 분들 취미로 키우시려 그러면, 닭을 키우시려 그러면은 병아리는 특별하게 뭐 사육하는 기술이 없습니다. 병아리 때는 따뜻하게만 해주면 안 죽습니다. 따뜻하게만 해주고 먹이 잘 주고 물 잘 공급하면은 큰 질병 없이 죽지 않습니다. 요즘 이렇게 배합 사료에는 항생제라든가 어떤 그런 어떤 약재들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별도로 뭐 그렇게 약을 안 줘도 병아리들이 잘 큽니다. 예, 이렇게 우리 연산 오골계 지난번 태어난 병아리들 잘 크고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하루에 먹이 서너 번 줘야 됩니다. 얼마나 먹어야 되는 동. 예, 활발하게 잘 큽니다. 비법 따뜻하게 해주는 겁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 지난번 부화기에서 깨어난 우리 연산 오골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예, 닭이 습관이 뻗는 습관이 있어가 먹이통에 보세요. 들어가가 저렇게 그냥 짜서 먹으면 될 건데 저렇게 발로 뻗어 놓습니다. 이게 닭이 특성입니다. 그런 특성을 살리려면 빨리 바깥에 내놔야죠. 바깥에 내놓으면 얼마든지 자유롭게 먹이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행복한 농사꾼 우리 연산 오골계 병아리 자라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많이 먹어라. 엄청 귀엽습니다.